요양시설보다는 집에서 간호받길 원하는 노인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방문형 간호 서비스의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가정 전문 간호사의 자격 기준이 완화되는데요. 그런데 이와 관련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 내용을 포함해 오늘 총 3가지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가정 전문 간호사의 배출 인원은 최근 10년간 연평균 약 26명에 불과했는데요. 이에 가정 전문 간호사의 기준을 완화하는 의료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안의 입법 예고가 이달 23일까지 진행됩니다. 앞으로는 일정한 교육과정을 이수한 일반 간호사도 가정간호를 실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일각에서 이런 변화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소식이 최근 언론을 통해 보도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전문성을 강화하는 추세에 역행한다거나 서비스의 질이 떨어질 것이다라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하나씩 짚어보면요. 우선 추세에 역행한다는 의견이 있었지만 확인해보니 현재 주요 외국에서도 일반 간호사가 방문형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일본을 기준으로 보면 간호사와 준간호사가 방문 간호 스테이션에서 근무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또한 서비스 관련한 내용을 살펴보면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노인 장기 요양보호법에 따라 방문 간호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데 이 서비스의 경우 간호사와 일정 교육을 이수한 간호조무사에 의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상의 방문 간호 서비스와 이번에 개정되는 의료법상의 가정 간호 서비스의 경우 서비스의 내용에 큰 차이가 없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는데요. 유사한 서비스가 방문 간호 서비스에서는 일반 간호사와 간호조무사에 의해 수행되는 걸 감안하면 가정 간호 서비스 또한 충분히 제공될 수 있을 것으로 풀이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한편 정부에서는 입법 예고 기간 중 수렴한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합리적인 방안을 검토한다는 입장입니다.